저를 뱀이니까 뱀을 잡는 땅꾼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아, 조금 그 임팩트가 약하다. 격투기 핫 이슈 가장 빨리 달려가는 격투레카 위승배 감독입니다. 지금 장안의 이슈 성명준 엄태웅전이 지금 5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지금 휴일인 오늘 성명준 선수의 몸 상태, 정신 상태, 그 다음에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명준아.
예.
5일 남았어. 그리고 오늘 지금 휴일은 어떻게 보내고 있어?
예, 이제 5일 남았습니다. 예. 예. 휴일은, 휴식도 좀 취하면서, 그리고 또 아들이 있으니까 또 오늘은 아들과 시간을 보내는 육아 이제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패밀리 데이. 어디 가기로 했어?
오늘 저기 아들과 뮤지컬 보러 갔다가, 그다음에 이제 키즈 카페 갔다 저녁에 다 같이 저희 집에서 소고기 파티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행복하겠다. 가족 패밀리 데이.
<laughs> 네, 일요일은 또 가족의 데이 아니겠습니까?
나도 오늘 명준이랑 똑같이 해야 되겠다. 우리 아들 데리고.
<laughs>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들 몇 살이야?
7살입니다.
아이, 너무 귀여운 나이잖아.
예, 맞습니다. 감독님 몇 살입니까, 혹시?
9살인데 약간 피곤하기 시작했어. <laughs>
9살은 약간 좀 반항기가 좀 스물스물 올라올 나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피가 비슷하잖아. <laughs>
<laughs> 맞습니다. 예.
자, 이제 5일 남은 기간 몸 관리는 어떻게 할 예정이야?
예.
이 훈련이나?
감독님, 근데 지금 어디 촬영 중이신 겁니까? 약간 말투가 약간 질문이 속에서. <laughs> 예.
미안하다. 야, 내가 좀 바뀌어.
아, 예, 예. 아, 예.
너는 평상시 말투랑 유튜브 말투랑 똑같지만 난 좀 달라.
아, 예, 그렇습니까? <laughs> 예, 다시 어떤 거 말씀하시죠?
그래서 지금 몸 관리 남은 기간 5일 남았는데 몸 관리, 무슨 훈련 스케줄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예. 네. 어제 이제 5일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제 운동을 가볍게 좀 달리기 위주로 하고, 이제 섀도우, 그리고 이미지 트레이닝 위주로 하면은 좀 회복도 시키면서 좀 이렇게 준비가 잘 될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좀 메인 질문 중에 하나인데, 엄태웅이랑 전화 통화하면서 약간 감독님이 봤을 때는 네가 은근히 심리전에 취약한 그런 모습을 보였어.
예. 예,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인지하고 있나?
약간 통화할 때 좀 차분히 하고 싶을 때도 있긴 했는데, 가끔 저도 모르게 화가 나가니까 얘가 뭐 이렇게 좀 잠깐 긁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화가 났는데, 좀 그거는 좀 마인드 컨 실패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게 내가 이제 이 우려되는 모습이 있어. 시합 중에 이 모습이 그대로 나와서 빈틈이 크게 나올 것 같은데, 아니, 100% 엄태웅이 도발전을 할 거라고 나는 예상을 하고 있어.
예. 예, 예, 예. 예.
이거에 대한 좀 대비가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우선은 감독님한테 사실 뭐 항상 훈련하면서 계속 들었던 거고, 훈련이 끝나고 나서도 감독님이 마인드 컨트롤 해야 된다, 네가 흥분하면 안 되고 릴렉스 해야 된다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참 그걸 하려고 좀 노력 중이고, 그리고 감독님도 책도 보고 또 차도 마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하려고 지금 사실 노력 중이고, 그리고
<laughs> 커피 마시지 말고.
예, 아메리카노 아이스 <laughs> 아메리카노 먹지 말고, 그리고 시합 날은 그러고 감독님이 또 옆에 계주신다고 했으니까 감독님의 그 말씀 들으면서 좀 릴렉스한 부분이 좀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할 거고.
그러니까 이게 싸움이라는 게 사업이랑 비슷해서 냉정함을 유지를 해야 되는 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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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사업은 잘하는데 또 왜 그거는 또 그래?
예.
<laughs>
약간 좀 사업할 때도 사실 이 성격 때문에 조금 손실을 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급하거나 약간 릴렉스하지 못해가지고 이 부분은 제가 앞으로도 고쳐나가야 될 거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많이 느꼈다고 하는 부분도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감독님한테 훈련을 배우면서 이렇게 차분하지 못해가지고 내가 살아오면서 조금 미스가 나거나 손실을 많이 봤던 것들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감독님 말씀 들으면서 운동하면서.
자, 그리고 또 이제 좀 실무로 돌아와서 거기 시합에 뭐 링 아나운서도 다 불렀고, 각자 해설 캐스터들도 불러놨고.
예. 예.
자, 링네임은 무엇으로 하기로 서로 합의를 봤어?
원래는 처음에 뱀이라는 이름이 정말 싫었는데 감독님이 또 그거를 또 재밌게 승화시켜줘가지고 더 스네이크로 이름을 정했습니다.
야, 내가 인간 정수기야, 맨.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
<laughs> 아, 태웅 씨는?
<laughs> 태웅이는 저를 뱀이니까 뱀을 잡는 땅꾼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아, 조금 그 임팩트가 약하다.
<laughs>
땅꾼이 뱀에 물려 죽는 경우가 제일 많은 거 알지?
예. <laughs> 그렇습니까?
거꾸로야.
아, 역시.
그지?
예.
자, 이제 오늘 마지막 질문인데, 바쁜데 내가 방해해서 미안하고, 마지막으로 안티팬도 많지만 그 속에 너를 사랑하는 찐팬들이 또 있잖아.
예. 아니다, 아니다, 괜찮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분들에게 한마디 좀 부탁해.
항상 사실 뭐 제가 이미지가 좋지가 않은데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믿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거에 실망드리지 않게 항상 언제나 변함없이 열심히 노력하는 성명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쉬고 다음 주에 그래도 한 두 번 나와서 감독님이랑 합 좀 맞추자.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수고해. 푹 쉬어해.
예, 고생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예.
아들한테 5만 원 보내줄게.
<laughs> 수고하십시오.
계좌번호 찍어.
아, 아닙니다. 예.
자, 여기까지 오늘 휴일 성명준 현재 상황 들어봤는데요. 10일 날 열리는 성명준 엄태웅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성명준 TV랑 엄태웅 TV에서 녹화 중계 예정이오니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ou can take it, go on and take your aim.
같이 가자, 맨.